어쩐지 최태원은 노소영의 소송 앞에서도 태연할 수밖에 없었다. 그는 전처에게 치명적인 함정을 설치했다. 최근 대법원은 갑작스럽게 기존의 노소영에게 판결된 일조 삼천팔백억 원 재산 분할을 취소하고 사건을 원심 재심리로 돌려보냈다. 이 결정은 순식간에 한국 정치계에 큰 충격을 안겼다. 왜 뒤집힌 것일까? 당시 전 대통령 노태우가 제공한 삼천억 원 자금이 고등법원에서 출처가 불분명하다고 지적되었기 때문이다. 이에 따라 합법적인 재산 기여로 볼 수 없어 전체 분할 기준을 다시 산정해야 했다. 소식을 접한 순간 노소영은 하늘이 무너지는 듯했다. 지난 이십여 년간 그녀는 가정과 자녀, 에스케이의 안정을 위해 엄청난 노력을 기울였는데 이심 판결은 그 노력을 겨우 인정한 최소한의 판결이었지만 이제 뒤집히며 가장 힘든 재벌 전처가 되어버린 것이다. 한편 에스케이그룹은 주식 변동을 막을 수 있는 완충 시간을 잠시 확보하게 되었다. 하지만 정신적 손해배상 부분은 여전히 원심 판결이 유지되어 두 사람의 법적 싸움이 끝나지 않았음을 의미한다. 여러분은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가?